오늘은 스바냐서 1장부터 3장 말씀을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심판의 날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회복의 약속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세요. 스바냐서 1장. 아몬의 아들 요시야의 시대에 히스기야의 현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사람과 짐승을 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는 것들과 악인들을 아울러 멸하리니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끊으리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을 벌하리니 남은 바알과 그 제사장들의 이름을 이곳에서 멸하리라. 지붕에서 하늘의 별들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며 그를 구하지 아니한 자들을 내가 멸하리라. 너희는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라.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의 손님을 구별하셨음이라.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하리라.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는 자들과 그 주인의 집을 강포와 속임으로 채운 자들을 벌하리라. 그날에 어문에서 부르짖는 소리와 제2구역에서의 울음소리와 언덕들에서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리라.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 신속히 임하리니 여호와의 날의 소리는 곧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부르짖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멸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며 견고한 성읍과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환난을 내려 맹목같이 다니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들의 피는 티끌같이 쏟아지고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 것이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라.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키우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의 모든 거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하려 하심이라. 스바냐서 2장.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명령이 시행되기 전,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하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임하기 전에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구하라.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혹시 너희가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블레셋 사람들의 길랄과 그랏을 멸하리라. 해변 주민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가나안 나라 블레셋 사람의 땅이 황무지가 되어 거기 목자가 없게 되리라.
그 땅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들이 그곳에 양떼를 누이리라. 저녁에는 아스글론의 집들에 누우리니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권고하시며 그들의 포로를 돌이키시리라. 여호와께서 모압과 암몬을 꾸짖으셨으니 그들의 교만 때문이라. 그들은 내 백성을 비방하며 그들의 경계를 침범하였음이라. 그들이 소돔같이 암몬 자손이 고모라같이 되리니 쐐기풀과 소금 구덩이와 황무지가 되리라. 내 백성의 남은 자가 그들을 노력하며 내 나라의 남은 자가 그것을 기업으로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땅의 모든 신을 쇠하게 하시리니 각 나라의 섬들이 주 앞에 경배하며 각기 자기 처소에서 그를 섬기리라. 스바냐서 3장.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진저. 그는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징계를 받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며 그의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그 중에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그의 재판장들은 저녁 이리라. 그들은 아침까지 아무것도 남기지 아니하도다. 그의 선지자들은 방자하며 궤휼한 자요 그의 제사장들은 성소를 더럽히며 율법을 범하였도다. 그런데도 여호와는 그 중에 계시며 공의를 행하시며 아침마다 그의 공의를 나타내시되 결코 그릇됨이 없으시거늘 불의한 자는 부끄러움을 알지 못하도다. 내가 열방을 끊어버렸으므로 그들의 망대가 황폐하였고 그들의 거리를 비게 하였으므로 지나가는 자가 없으며 그들의 성읍이 황무하여 사람이 없으며 거민이 없게 되었느니라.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며 교훈을 받으라 하였노라. 그러면 내가 거주할 처소를 끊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은 부지런히 모든 행위를 부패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일어나서 탈취하려 할 때까지 기다리라. 이는 내가 결심한 것은 나라들을 모으며 열방을 모아 내 분노를 그 위에 쏟으며 나의 진노를 그 위에 부으려 함이라. 그 후에 내가 열방의 백성들에게 깨끗한 입술을 주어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마음으로 그를 섬기리니 그날에 내가 다시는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리라. 그날에 내가 너희 중에 겸손하고 가난한 백성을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할지라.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그들은 양같이 누워서 놀라게 할 자가 없으리라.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마음껏 즐거워하며 기뻐할지어다. 여호와가 너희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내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날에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하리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내가 너희의 명절을 슬퍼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서 치욕이 되게 한 자들이다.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절뚝거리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그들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그때에 내가 너희를 모으며 너희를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너희 사로잡힌 자들을 너희 목전에서 돌아오게 할 때에 세상 모든 민족 중에서 너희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스바냐서의 마지막처럼 우리 가운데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 기쁨으로 우리를 노래하신다는 약속을 기억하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일 새로운 성경 낭독을 함께하세요.